I watch you as you.
보마, 짜잔! 저희 집 강아지고요. 보마라고 이제 육 개월 된 토이 크림푸들 아이고요. 어, 오늘은 보마랑 같이 제주도에서 차박을 하려고 강아지를 데리고 왔어요. 실버 클라우드에 존이 있어가지고 강아지를 데리고 할 수 있는 객실이 있어요. 강아지 배에 태우고 가려면 실버 클라우드 같은 경우에는 이등석 의자칸을 예약을 해야 돼요. 배가 출발하고 나면 펫 존으로 이제 가가지고 강아지를 풀어놓을 수가 있어요. 펫 존은 배가 출발하고 나서 오 분 있다가 포데스크 가서 펫 존 이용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면 오만 오천 원이고, 결제를 하면 배선 패드 하나랑 매너 패드 같은데 매너 패드랑 그리고 마그넷, 기념품으로 마그넷을 하나 주시네요. 여기네요. 유기동이다. 중소형견 전용. 어, 애기 한 명 있네. 얘는 몇 살이에요? 아, 날 맞네. 어, 얘도 크림인 것 같은데? 네, 맞죠? 아, 아, 저렇게까지 하얘지는구나, 나중에. 여기는 외부 펫 존이에요, 외부 펫 존. 아, 보마가 너무 답답해가지고 데리고 나왔어요. 아이고, 잘 가져오네. 자, 보마, 공놀이 하자, 싸. 던진다. 자! 자! 어, 많이 피곤해? 음... 아, 비양에서 영상을 <laughs> 많이 못 찍었는데요. 보마 계속 공 던져주고 공 받고 막 이렇게 하는 공놀이 하다가 그 비양 거의 한 바퀴를 돌았어요. 예, 저 넓은 그 잔디밭을 거의 한 바퀴를 돌았거든요. 아침입니다. 보마 잘 잤어? 푹 잤어? 산이 알록달록 되게 예쁘네요. 예, 보마를 데리고 산책을 해보려고. 아, 아직 애기라서 호기심 천국이에요. 아, 뭐 보이면 막 먹어서 한눈을 팔 수가 없어. 한눈을 팔 수가 없어. 보마, 그건 안 돼. 그건 안 돼. 그건 안 돼. 아, 제가 가끔 이렇게 화도 내고 그렇습니다. 네, 여기는 어제 차박했던 육백 마지기예요. 평화로운 캠핑장의 모습이죠. 보마 인사하자. 댕모닝, 댕모닝, 댕모닝. <laughs> 완전히 맑은 날씨였으면 좋았을 텐데 구름이 조금 있어요. 창문을 좀 열어볼게요. 창문을 여니까 봄이가 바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아, 시원한 바람. 오늘 특별한 날이에요. 봄이가 영 시가 지나면 생일이에요. 봄아, 나 생일인 거 아니? 응? 알아? 그런 거 저런 거 둘째치고 그냥 산에 오니까 좋은가 봐요. 여러분, 저는 아까 저녁을 먹고 봄이랑 산책을 하고 한숨 잤습니다. 오늘 우리 봄이가 생일이었거든요. 생일 케이크를 먹고 이제 저도 야식을 좀 먹으려고요. 저는 야식으로 요거, 봄아, 나, 너 케이크 먹었잖아. 나. 아, 여러분, 오, 뜨거. 핫도그가 엄청 뜨겁게 잘 익었습니다. 그리고 맥주. 일단 맥주를 한 잔 마셔볼까요? 어. 아, 좋네요. 봄이 생일 파티도 해주고 봄이 생일 케이크도 먹이고, 아, 좋은 밤입니다. 봄아, 우리도 자자. 대박이에요. 진짜 저는 운이 좋은 것 같아요. 여기 해리파크 온 거거든요. 보면 운영하는 인스타그램이 있어서 들어가 봤더니 보이세요? 운동장에 차 세워놓고 차박하는 거. 그래서 이게 차박이 가능한 반려견 운동장인가 봐요. 어, 대박. 넓네요. 넓고 이런 데가 있어요. 여기 보면 불멍하는 데도 있고. 야, 여기 강아지 데리고 와서 바베큐 해 먹을 수 있겠다. 아, 날씨 더 따뜻해지면 봄이 데리고 한번 와야겠어요. 친구들이랑. 어떠세요, 여기? 마음에 드십니까? 어? 드디어 포천 멍우리 협곡 캠핑장에 도착했습니다. 멍우리 협곡 캠핑장은 산속에 이렇게 사이트가 구성이 돼가지고 독립적으로 캠핑을 할 수 있는 그런 캠핑장입니다. 짜잔! 봄아? 또 안 쳐다보죠? 요즘에 개춘기가 와가지고 절 잘 쳐다보질 않습니다. 뭘 발굴하세요? <laughs> 공 거기다 숨길라고? 어? <laughs> 봄아, 아주 난리가 났구만. 난리가 났어 그냥. 진흙더미에 빠졌어 그냥. 제가 오늘은 우리 봄이랑 호캉스를 하기 위해서 호텔을 왔습니다. 와우. <laughs> 와, 이렇게 뚫개골 다치지 말라고 계단도 돼 있고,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인데요. 화장실에 이렇게 배변 패드가 있네요. 봄아, 우리 오늘 여기서 푹 쉬다 가자. 봄아, 어때? 어때 여기? 아이, 좋아? 여러분, 여기가 어디게요? 여기는 첫차박이라는 곳입니다. 지금 첫차박에 와서 스타렉스 세미 캠핑카를 렌트할 예정입니다. 트렁크를 이렇게 열면 이렇게 배선판 단자가 있어요. 이렇게 키면 짜잔! 오, 엄청 밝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이게 무시동 히터래요. 여기 보면 전자레인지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티비가 있어요. 이렇게 물 해가지고 뭐 할 수 있는 청수통도 있고, 그리고 비밀의 공간에 냉장고입니다.
평탄화를 이렇게 하고 나면 이렇게 넓어집니다. 거의 키가 이 미터가 넘어도 들어가서 잘 수 있을 만큼 넓어지더라고요. 와, 이, 이렇게 넓어요. 아, 니로도 되게 넓고 좋은 차인데 스타렉스 타이칸 딱 좋은 거 한 가지 확실하게 느낀 점이 이게 높아요. 높아서 제가 허리를 딱 펴고 있어도 머리가 안 닿아서 너무 편해요. 오늘은 제가 특별한 차를 타고 왔어요. 지난번 스타렉스 캠핑카 렌트에 이어서 현대에서 나온 포레스트 캠핑카입니다. 일단은 입구에서 쫙 들어오면 옆에 소파랑 테이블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 위에 이렇게 벙커 베드 보이고요. 저 벙커 베드에 저대로 자는 게 아니더라고요. 이렇게 내리면 보이시나요? 짜잔! 엄청 넓어요. 이렇게 천장에서 침상이 내려와요. 아, 아, 폴딩이 자동으로 되네요. 안에 들어가면 요런, 요런 모습입니다. 아, 조금 아쉬운 게 전고가 아쉬워요. 전고가. 전고가 좀 더 높았으면 좋았을 텐데 니로보다는 살짝 전고가 모자란 것 같아요. 굉장히 넓죠? 진짜 쾌적합니다. 와, 자, 이제 앉아보겠습니다. 좌식 생활이 가능할지. 아, 좌식은 조금 아쉽네요. 역시나 머리가 데이네요. 좌식 생활 하기에는 니로만큼이나 약간 아쉽다. 여기 아직 이 열을 접지도 않았는데 이미 여기에 제가 어느 정도 앉거나 누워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동으로 접히네요. 이것도 한번 눌러볼게요. 오, 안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우와, 넓고 엄청 길어요. 이렇게 차박하려고 이렇게 누우면 와, 대박입니다. 오토파일럿을 한번 테스트 해보기 위해서 주행 영상을 찍으러 왔어요. 패드에 보시면 주위에 차가 있는지 없는지 이렇게 패드로 보입니다. 제가 구매한 차박 평탄화 키트입니다. 이 차박 평탄화 키트는 이렇게 합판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되게 평탄하고 접을 때도 되게 편하게 접을 수 있게 되어 있더라고요. 일단 제가 평탄화가 얼마나 잘 됐는지 한번 올라가서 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완벽해요, 완벽해. 제가 오늘 이걸 샀어요. 이렇게 일 열과 이 열 사이가 비어요. 그래서 이걸 사서 바람을 넣어가지고 저 밑에 깔려고요. 그러면 채워지더라고요. 됐다. 여러분 보세요. 됐어요. 이렇게 넣으면 네, 이렇게 딱 맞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여기 이제 머리를 누워도 안 꺼지겠죠. 네. 제가 오늘 자랑할 게 있어요. 오늘 뭘 사왔어요. 차량용 냉장고입니다. 이 냉장고는 유명한 애예요. 아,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알큐? 모비쿨? 와, 갑자기 냉장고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이십오 리터짜리예요. 와, 정말 신기한 게 제 차 <laughs> 뒷좌석에 기가 막히게 들어가요. 그리고 전원이 시가잭으로 쓰는 방식이고요. 자, 열어보면 제가 이제 이렇게 먹을 거를 잔뜩 가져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특별히 가져온 게 있어요. 짜잔!
얘는 야마비시에서 나온 거고요. 백 에이짜리 인산철 파워 뱅크고요. 요거 하나만 들고 다니면 언제 어디서든 전기를 쓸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낚시 못하는 꽝태공이지만 낚시 잠깐 해보려고 낚싯대 가져왔어요. 왜 이렇게 잘 옮길까요? 아, 여러분, 틀렸습니다. 틀렸어요. 오늘도 꽝치네요. 저는 확실히 꽝태공인가 봅니다, 여러분. 아, 여러분, 수심이 이상해요. 분명히 아까 내가 수심을 다 맞춰놨는데 지금 던질 때마다 어떤 곳은 깊었다가 어떤 곳은 높았다가 막 그러고 있어요. 완전히 밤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케미를 달고 낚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만 들어가! 그만 들어가! 이제 입질만 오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꽝태공입니다. 저는 안 될 사람인가 봐요. 물 빠진 거 보이세요? 지금 간조예요, 간조. 바다 낚시를 할 거면 <laughs> 기본적으로 물때는 보고 왔었어야지. 아, 정말 바보 같습니다 진짜. 꽝태공입니다, 꽝태공. 여러분, <clears throat> 아, 일어나서 나와보니까 엄청 포근해요. 그래서 낚싯대를 폈습니다. 네, 그래도 지렁이 샀으니까 낚싯대를 피긴 했는데 뭐 입질은 전혀 없고요. 지렁이 몇 마리 안 남아서 한 두세 번만 캐스팅하고 집에 가려고요. 잠깐만. 잡고 있어, 잡고 있어. 제가 잡고 있어요. 왜 기울었지? 와, 이거 저, 저는 무게가 많이 나가는데?
제가 봤을 때 안 될 것 같아, 이거. 움직이면 안 돼, 많이.
갑니다. 응. 아씨, 나 몸무게가 많이 나가는데? 아씨, 잠깐만. 오, 오, 흔들면 안 돼, 흔들면 안 돼, 흔들면 안 돼.
자, 이거, 이거. 이거, 이거.
<laughs> 움직이지만 맙시다.
아씨, 불안한데, 이거?
증도 진짜 좋네요, 여러분. 여기는 우전해수욕장인데, 와, 진짜 이게 자연이죠. 금빛 바다. 우와. 근데요, 뭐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너무 이렇게 좋은 데 오면 조금 슬퍼요. 이렇게 좋은 데 오면 많은 사람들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와, 여러분 보이세요? 저 지금 강 한가운데 있습니다. 아니, 혼자 타니까 위험하지도 않고 좋네요. 어, 너울 느끼는 것도 재밌네. 오, 어, 재미가 아니라 파도가 좀 심해, 심한데요. 오, 오, 어, 여러분. <laughs> 아, 재밌네. 와, 망했어요, 여러분. <laughs> 저기 지금 와, 엄청 빠른 속도로 뭐가 와요. 와, 나 뒤집어지겠는데? 아니다. 아, 속도 줄인다. 아, 감사, 감사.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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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속도 안 줄여, 속도 안 줄여. 와, 나 망했다. 와, 파도.
와, 이거 대박인데? 오! 어, 대박! 와! 와, 바이킹, 바이킹, 바이킹. 와, 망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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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어. 여러분, 오늘 저의 차박지는 이곳입니다. 여기는 낙산공원입니다. 뷰 맛집으로 되게 유명한 곳이죠. 서울 야경이 이렇게 보이는 이곳. 이곳 주차장에서 오늘 스텔스 차박을 하려고 합니다. 파도가 치네요. 눈 뜨고 창문을 딱 열었을 때 이렇게 바로 딱 바다가 보이니까 너무 좋습니다, 진짜. 또 여기는 여기만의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 냉 메밀소바를 먹으려고 합니다. 와, 여러분, 저 진짜 실력 많이 늘었죠? 자, 다 됐습니다, 여러분. 아, 나 또, 아, 또 왜 이렇게 맛이 없어 보이죠? 아, 얼음이 많이 녹았네? 더 빨리 했었어야 되는데. 여기는 춘천 별빛 캠핑장입니다. 되게 분위기 좀 있지 않나요? 이 넓은 캠핑장에 저 혼자 있습니다. 아, 여기 풍경 진짜 좋아요. 해가 이제 저렇게 졌고 춘천 시내 야경이 이렇게 보여요. 와, 은하수 같네. 제가 이번에 오큘러스 퀘스트 투를 샀어요. 요즘에 제가 이 브이알에 빠져가지고 가상세계에서 아주 재밌게 놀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큘러스 퀘스트를 한번 해보려고요.
Final round.
드디어 완도에 도착했습니다. 네, 들어갑니다. 도착했습니다. 밖으로 나가면 이게 제주도겠죠? 함덕해수욕장에 도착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안에서 한숨 자겠습니다. 제가 키가 백팔십일인데요. 딱 맞습니다. 딱 맞아. 와, 바깥 뷰.
차에 누워있는데 이렇게 옆으로 누우면 보이시나요? 이렇게 해가 보입니다. 트렁크를 열고 딱 보는데 view가 너무 좋아서 넋놓고 보고 있네요. 저 이렇게 불 붙여보는 거 처음이라서 좀 잘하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불이 안 붙어요, 잘. 참 좋습니다. 여기 좋은 것도 좋은 거지만 캠핑이 이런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벨리타 캠핑장, 저기 저건 잔디 사이트고요. 이십사 시간 무인 매점입니다. 여기는 데크 사이트. 저 위에 보면 삼 층인데 비박 캠핑 전용이랍니다. 금능 해변으로 왔습니다. 금능 해변 야영장이에요. 아, 이미 야영장에는 많으신 분들이 있고 캠핑 성지인가 봐요. 우여곡절 끝에 화로에 불을 붙였습니다. 불 붙이는 건 여전히 어렵네요. 장작 타는 소리 들어보세요. 오늘 마지막 날 한번 금능에 와봤는데 금능도 되게 유명하더라고요. 아, 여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바다 너무 이쁘고요. 주변에 캠핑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런 면에서도 되게 좋고 더 외롭지 않고. 어. 여기가 금능 야영장이고요. 오토 캠핑 하시는 분들 되게 많죠. 여긴 니로로 차박하시는 분들도 되게, 되게 많더라고요. 이것도 니로, 저것도 니로, 이것도 니로예요. 역시 니로가 차박하기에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